아, 우리 숙소. 아, 따뜻해. 따뜻해. 우리 숙소. 우리 왔어. 아, 진짜 근데
이따가 여기 따뜻한 물 받아가지고 여기서 목욕할 거야.
물놀이?
응. 이거는 너네가 여기 왔다는 거를 축하해주기 위해서 선물, 사장님 준 선물, 과자 선물. 하지만 니꺼 내꺼 하면 될까 안 될까?
이거 카스테라다.
카스타드.
재밌어요.
재밌어요? 재밌게 놀으세요. 에이, 아, 부끄러워, 부끄러워, 부끄러워. 뭐야? 카메라 미안해.
엄마.
뭐야, 물에서 뭐 있네요, 그냥? 에? 하나, 오. 뭘 찍어줘? 에? 물뱉기?
난 항상 아니 이번에 이제 잠깐만. 우리 물속 완전 구리구리 하자. 구리구리 구리 구리. 어떤 느낌 나지 않아? 너 느낌 나.
하는 거 아니야?
왜?
그지?
왜?
샴푸랑.
좋은 데서? 좋은 일 있을 거래.
예.
여기도 그 삼척 중에서도 시골에 있는 마을이어가지고 배달이 딱 치킨집 하나밖에 안 돼요. 그래서 간단하게 먹기 위해서 이렇게 햇반하고 각종 인스턴트 식품들을 싸왔어요. 너무 예쁘다. 너네 둘 중에 누가 눈이 더 클까? 와, 누가 더 예쁘게 웃어? 누가 더 귀엽게 웃어 그럼? 응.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지금 저 예쁜 하고 저 매니큐어 하고 있어요. 여러분 저 예쁘죠? 여러분 얘는 미니 토끼인데 미니 토끼 고양인데요. 지금 밥 먹고 지금 간식 먹을 하고 있어요. 예, 먹자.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의식이 됐네 지금 카메라가 없어서.
됐어. 난 공주.
어디 보여줘봐. <gasps> 공주님 같아.
근데 나 바지 입었는데?
바지 입어도.
공주님도 바지 입어.
나 이모랑 선생님한테 이야기하러 갈 시간인데.
그러면은 지금 밥 먹이자 그냥.
지금
아, 구름 진짜 예쁘다. 우리 빛이 태면이 구름이었는데.
이거를 사진을 찍어놓으니 이렇게.
그래서 엄마가 사진을 찍고 있어.
엄마, 나 저거 나 타보고 싶어.
케이블카?
응.
저거 내일 탈 시간 될까요? 여보?
일찍 일어나면
그러면은 일찍 일어나서 우리 저거 타러 갈까?
느낌으로 나면?
삐.
이모, 이모, 이모!
네.
이모 지금 애기 발가락 하는 거야.
이거 봐, 이거 봐. 애기 발가락이 되는 거야.
아, 알겠어.
아, 해봐. 5개. 발가락 5개. 귀여워.
아니요, 뭐? 엄마, 나 찍을 거야.
아, 여기
여기 뭐 먹으러 오셨나요?
스파게티요. 우유 스파게티.
뭐 먹으러 오셨어요? 아, 또 준비한 거야.
우유 스파게티야.
아예 아예
아이, 아이.
뚜루뚜뚜.
뚜뚜뚜뚜. 맛있어.
맛은 어때, 별아?
내가 돌리기는 잘
돌리기를 잘 못해?
돌리기 안 해도 돼. 먹어봐.
쟤는 돌리기 잘하는 몸이라서. 어머.
잘한다.
자, 준비되면, 빛이 준비되면. 자, 준비되면 이게.
누가 한 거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준비라는 신호인가?
누가 한 거야? 준비 시.
시작!
응. 초콜릿 좋아, 초콜릿 좋아. 이거 꽉 차는데.
어젯밤에 아빠 몰래 치킨 파티 하다 걸려가지고 남은 치킨을 아침밥으로 먹고 있답니다.
맛있다.
맛있어?
어젠 내가 배불러가지고 못 먹었다. 이건 뭐야?
엄마 손파이라고 엄마가 만든 거야.
엄마가? 누구 엄마?
이 엄마가.
엄마 소리 나는 과자야?
응, 먹어봐.
엄마 손 모양이야?
아니, 엄마 손맛.
갖다 보내주세요.
그치, 아빠 똑바로 앉아. 잘 잤어요? 눈꽃공주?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먹이면 언니한테 잡아먹힌 겁니다. 그거 잡아먹으면 언니가 카스테라 빵 가져갑니다.
우와, 파도 봐. 와, 맞다.
여기는 아까 저희 숙소에서 봤던 케이블카, 그 케이블카를 타러 왔어요. 바로 삼척 해상 케이블카 장호역, 장호역하고 용화역하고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고요.
엄마는 어디가? 일로 와야지.
거기 아니에요, 여기에요. 근데 얘네들 고양이 집사가 돼가지고 한시도 얘네들을 안 놔두고 계속 데리고 다녀요. 골치가 아파요.
안 보여, 아빠. 안 보여. 아빠. 아, 저건 다 뭐지? 빠진 건가? 다 빠졌나? 울릉도 동남쪽 새끼 따라 이름이 해놓은 밤하나 세고야.
응.
그녀가 어머니
빛이야 무서워?
쟤 너기로 와봐. 너기 투명해서 안 빠져, 유치야. 빠져.
꼭 그렇게 얘기하는 애들이 빠지던데.
어?
꼭 그렇게 얘기하는 애들 빠지던데.
아니야. 안 빠져.
<laughs> 강별 삐졌을 때 입모양. 지금 무지개 케이크를 못 먹어서 화가 잔뜩 난 별이랍니다.
끼지 마.
그래도 마카롱은 고르셨네요. <laughs>
아.
더 빨아, 더 빨아. 안 묻었어. 아니야, 빨아, 빨아. 나와.
여기.
짤 나와.
으이구.
으이구 같은 소리 하네, 으이구 같은 소리. 코 닦아, 빨리.
이 그만.
아이고, 코가 많이 나왔어.
네. 엄마.
고양이 이불이라서?
왜 이불 많이 먹으면 안 돼.